중등일부 친구들 반갑습니다. 중등일부 김승겸 전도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인사를 준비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는데요. 어떤 분들이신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. Let's go!
샬롬, 사랑하는 우리 중등일부 친구들.
모두들 건강히 잘 지내고 있나요?
오늘은 이렇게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
영상으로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
우리 친구들 못 본 지 벌써 한 달이 넘었는데.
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.
함께 모여서 얼굴을 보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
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여러분, 무엇보다도
건강이 최고입니다.
모두들 마스크 꼭 하고 다니고
손도 깨끗이 박박 씻어서
코로나로부터 안전하고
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 위해서
열심히 기도하고 있으니까요.
우리 친구들도 우리나라와 온 세계를 위해서
깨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
하나님께서 이 땅을
고쳐주시라 믿습니다.
다시 만나는 그날이
빨리 오기를 기도하면서
모두들 안녕!